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12장 1절부터 마지막 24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벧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슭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뭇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랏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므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아낙 왕이요, 하나는 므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욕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31왕이었더라.
말씀의 제목은 요단 동편과 서편의 정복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통해 요단 동편이 정복되었습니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백성의 지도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 요단 서편이 정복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주님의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계획을 깨닫게 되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우리 주님의 마음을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사랑과 정의로 다스리십니다. 선하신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의 마음과 공의와 정의로 주님의 자녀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기억하여 주님과 함께 날마다 참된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 한 명 한 명을 향한 다양한 계획과 뜻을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요단 동편의 땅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들어가고 싶었지만 모세의 간절한 소망을 허락하지 않으셨고 요단 서편의 정복과 그 땅을 다스릴 자로 여호수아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 12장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요단 동편을 정복한 모세와 동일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요단 서편을 정복했던 여호수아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들 각자를 향하신 계획과 뜻을 세우시고 이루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하고 싶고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신다면, 또 우리를 향해 하나님께서 그 뜻을 계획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결코 할 수도 없고 이룰 수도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겸손해야 한다는 매우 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알고 우리의 작음을 인정하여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감사하고 충성스럽게 순종하는 복된 믿음의 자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주님의 권능으로 약속하신 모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죽고 두려움에 떨고 있던 여호수아를 향해 약속의 땅 가나안은 미래에 주어질 땅이 아니라 이미 주님의 자녀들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다스리게 되는 모든 과정은 정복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잘못하면 정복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기 때문에 반드시 정복할 수밖에 없는 승리가 결정된 전쟁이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는 죄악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이미 얻은 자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을 얻은 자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것이 이미 결정되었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스럽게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한다는 것이 이미 확정된 자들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뜻과 계획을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영광스러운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로 맞아주신 주님께 날마다 그 은혜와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우리는 여리고 정복 전쟁을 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의 멸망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과 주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세력을 멸망시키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특징은 끊임없이 더욱더 강력한 힘을 추구하여 자신보다 더 강한 세력이 나타나면 제거하려고 하고 자신보다 더 약한 세력을 발견하면 인정사정 보지 않고 무너뜨리려 하는 것입니다. 요단 서편 약속의 땅 가나안은 천국의 모델하우스가 아니었습니다. 31개의 성읍이 나라를 이루어 31명의 왕을 섬기며 서로 힘겹게 겨루기를 하는 지옥을 방불하는 곳이었습니다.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 앞에서 잠시 잠깐 연합군을 조직하여 힘을 합쳐 싸우기도 했지만 그 연합의 목적은 그들보다 더 강한 상대를 죽이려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악한 세력의 연합을 멸망시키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전능하신 주님 앞에 늘 겸손하며 생명을 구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과 뜻을 찾고 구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복된 주님의 자녀의 삶을 영광스럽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스러운 정체성을 예배를 통해 다시 깨닫게 되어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지혜 앞에 언제나 겸손하게 하시고 감사하며 주님의 뜻을 기쁨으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주님의 마음으로 죄악을 철저하게 심판하며 정의와 공의를 세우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으로 이 땅을 변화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군대, 예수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주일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